어 진짜? 가자 가자.
라온이 누가 그렸죠? 제 새끼요, 제 새끼. 얼굴 나오고 싶어요? 네.
농구 어떻게 하는데? 아 저기.
아니 인준이 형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갔는데 아직도 안 왔네.
중이 중이 안경에 여드름 버디 버디 빼면 절대로 못 껴들어. 그렇다고.
아무나 그렇게 못해요. 그냥 생각 본능적으로 그냥 몸부터 나가시지 않았어요.
템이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.
너여서 그래.
왜? 너한테 좋아할 수도 있지.
얘도 없고.
찾았다.
아예 없어. 위아래로 둘 다 들어간 애밖에 없어.
맞네. 아, 아까 진이랑 얘기했다.
진짜 힘들었다.
세상에.
찍으면 좀 억울하지 않아?
봐봐.
벌써 힘든 거 아니지?
근데 난 여기서.
근데 왜냐면 이게 비싸잖아. 혼자 먹기 좀 그래.
아, 혼자 절대 못 먹어, 양이.
근데 나 원래 엽떡도 혼자 먹으니까.
근데 나 오늘 과외라서 이거 들고 오라고 해야 되는데 제가 <laughs> 귀엽지 않아? 해보 실습하러 가야지. 진짜 가기 싫다. 살려줘. 진짜 감동이다. 언니 머린 걸 티내봐. 우리 바꾸면 안 돼요. <laughs> 6 다니십니다. 우와, 우와, 진짜 감동. 야금야금 먹어, 알았지? 응. 몇 명이서 연습?
계획 서실을 제대로 못했으면.
그리고 여기는 대학교. 저는 이 노래를 대학교에서 부르면
볼일 없지. 그 애가 나를 부끄러워한다는 게 슬프지만 내가 뭐라고.
현재 280여 명의 댄스를 전공한 학생들이 아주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.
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? 재미없다고요? 어? 집이 없다고? 집이 없다고? 나도 없어요. 괜찮아. 없을 수 있어.
여기 혈도 이제 점 찍어놨는데 땀이 많이 나서 혈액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해놓은 거고 그냥 1차적으로는 기와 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기, 진. 진은 이제 진액이죠. 그래서
했을 때 이건 이제 상한론인데 망음이 될 수도 있고 망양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망음 망양이 음양 미결할 때 나오는 망음 망양하고는 약간 좀 달라요. 그거는 이제 사망의 전조로 이제 일어나는 거고 저기 쇼크에 상당하는 그런.
나 어디까지 썼지? 그래서 그거 그냥 그 혈자리 이런 거 배운대.
목차만 완성. 완성. 나 눈 출연하는 거 아니야? 어? 나 눈 출연하는 거 아니야? 출연해줄게. 아, 내가 영광인 거지. <laughs> 출연해줘서. 아무도 얼굴 안 나오고. 어떡해? 좋아. 오히려 좋아. 주인공 같잖아. 아니야. 갑자기 가려줘. <laughs> 갑자기 부끄러워졌어. 응. 그럴 수 있지. 그럼 이제 우리 뭐해? 가보자. 그래. 완전 과제 중.
누가 물어봤어? 아, 기록이요?
얼굴은 안 돼요. 모자이크 해줄게요. 아니. 그럼 나는 진짜 무슨 혜민 언니 인사해줘. 저는 오늘 되게 여리여리하게. 저는 진주 많아요. 귀걸이도 진주예요. 왜 안 해줘? 야!
이거 의도한
의도했다. 아니야. 의도했다.
소변 생성의 첫 단계인데요. 사구체 여과가 될 때는 그냥 막 여과시킵니다. 구분 없이 물 전해질 막 여과를 시키다 보니까 사구체 여과액과 혈장이 거의 비슷한 조성입니다. 대부분의 농도도 다 비슷하고 단 혈구 같은 세포는 여과가 안 되고요. 단백질도 거의 여과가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. 사구체 모세혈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면요.
영상이야? 예. 알플 스폰 들고 데이트 왔어요. 화면 돌릴 수 있어? 아, 대박.
좀 킬게요.
네.
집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른바 동시진행 수법으로 수도권의 주택을 300입니다.
140세대 가운데 27세대에 압류가 걸렸습니다. 27세대 모두 빌라 명의로 된 주택은 3,400채가 넘었습니다.
집이 5채만 있다고 해도 와. 먼저 보내줄 때 원천징수라는 거 1.3%를 떼고 292만 원인가 아마 그렇게 받았을 거예요.
을 체납하면서 상당수 집들에 압류가 걸렸다는 겁니다. 경매가 진행될 경우 세입자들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.
세입자가 소유권을 얼마로 주고 준다든지 이런 거를 잘 검색을 할 수가 있으니.
한국산 전기차가 보조금을 받지 못하는 법 조항을.